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 너무 좋았죠? 어, 좋았는데 또 그 막 밀어 올리는 그런 모습도 아니어가지고 어, 그렇게 또 종목별로는 뭐 아주 좋은 그런 흐름이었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장 초반에 그 대부분 거의 어, 좋았, 오늘 좋았던 종목들 대부분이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거기서 조금 이제 꺾이는 모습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살짝 올라가는 그런 흐름으로 좀 이어졌습니다. 어, 어제 미국 시장이 일단 원체 좋았고요. 지금 나스닥이 뭐 삼 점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고 또 선물 지수가 오늘 장중에 뭐 계속 밀어 올렸죠. 거기다가 어, 환율도 한꺼번에 거의 뭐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오늘 여러 가지 이제 뭐 몇 박자가 다 갖춰진 그런 하루였는데 중국 증시가 이제 개장하고 나서 사실 중국이 오늘 뭐 지디피 발표를 연기하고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중국이 못 갔어요. 그래서 어 이거 뭐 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심리가 좀 작용했던 것 같고요. 어, 일단은 그래도 이런 장에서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못 먹어도 고 아닌가. 일단 나중에 좀 속더라도 나중에 그냥 아이고 또 하락하는구나 하더라도 일단 장대 양봉이 지수에서 막 출현하는 그런 날에는 그래도 갈 수밖에 없는데 오늘 만약에 오전장에서 장 초반에 매수를 좀 했다고 하면은 장중에 썩 그렇게 재미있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되게 어려운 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는 거는 뭐 올라가는 건데 어제 마감할 때쯤 매수해 놓지 않았다면 오늘은 그렇게 지수 올라간 것만큼 또 종목별로 움직인 폭만큼 그렇게 성과를 내기는 좀 어려웠을 거고요. 오늘 뭐 갭상승 뭐 출발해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갭상승 출발한 종목들이 원체 뭐 수두룩 해가지고 이렇게 장, 장 전체가 좋을 때 그럴 때는 어, 시작하고 나서 그냥 장 마지막까지 계속 밀어올리는 그런 구조여야 오전에 매수한 분들이 수익이 많이 났을 텐데 물론 그런 종목들도 있었죠. 그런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지수가 움직였던 것만큼 또 종목이 어, 상승했던 것만큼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좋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다 대신에 이제 꾸준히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같은 날은 아주 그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엇갈린 하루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영국에서 감세안 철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중요했던 것은 이제 양적, 양적 긴축을 연기한다는, 그러니까 지금, 어, 시중에 있는 자금을 막 회수하는 그런 정책을 조금 뒤로 미루지 뭐라고 했기 때문에 시장이 움직인 건데요. 이거를 조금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그만큼 시장이, 그러니까 시, 시장 실물 경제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 경기 침체 구간에 이미 들어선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급격히 오르-, 올리고 있는 중인데 이미 경기 침체에 들어섰다는 신호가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경기가 과열돼서 뭐 시장의 경기가 뭐 아주 너무 좋고 급등하고 이런 추세에서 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경기가 너무 안 좋은데 물가만 비정상적으로 올라간 거죠. 왜? 왜 그랬죠? 코로나십구 지나면서 시장에 현금 다발이 너무 많이 풀린 거죠. 전 세계 지구촌 전체에서. 그러니까 그 시장에 풀려있는 겨-, 이제 자금을 회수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한 건데 물가가 올라가니까, 물가가 지금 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 뭐 기름도 그렇고 또 식당에 어디 가도 그렇고 뭐 시장 한 번만 봐도 그렇고 지금 아마도 이제 뭐 급여 생활자들은 월급이 그만큼 따라 오르지 못했을 테니까 대부분이 사실상 월급이 깎인, 아마 깎인 셈이 된 채로 좀 지내고 계실 거고, 자영업자들 그렇다고 대단히 지금 뭐 경기가 좋나요? 아니잖아요. 코로나십구 지나면서 뭐, 뭐 진짜 죽지 못해 산다고 하신 분들 많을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경기가 굉장히 얼어붙어 있고, 여기에서 기업들 실적이 벌써 삼 분기에 안 좋아졌잖아요. 이미 사 분기에 또 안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내년에 더 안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분명히 여러 가지로 우려가 쌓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미국에서는 뭐 이따가 제가 기사 하나, 하나 보여드리겠지만, 어, 미국 경제가 이제 침체기로 곧 다가 들어간다는, 곧 들어갈 확률이 백 퍼센트다 이런 기사가 오늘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난번에 그 금리를 올릴 때 금리 인상, 역대 금리 인상기와 금리 인하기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계속 보여드렸던 그 한국은행, 어, 금리 그 추이 표를 가지고 이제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금리 추이 그래프죠. 그래서 보여드렸었을 때 금리를 올릴 때 이제 금리를 올리고 또 거기서 다시 금리를 내리고 이 반복이 되는데, 금리를 인하하면 그러면 주가가 계속 올랐느냐? 꼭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 금리를 올리는 것도 금리 자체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경기가 좋아지느냐, 경기가 나빠지느냐. 경기가 좋다는 건 뭐죠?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고, 뭐 고용이 늘어난다는 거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 실적을 보자, 실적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기업이 돈을 잘 번다는 거잖아요. 실적이라는 게. 그래야 뭐 배당도 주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주가도 부양하고 뭐 여러 가지 자기 자사주도 매입하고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할 수 있을 텐데, 기업이 실적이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내년에 이, 이어지면 금리는 계속 올리는데 실적이 나빠지고, 실적이 나빠지다 나빠지다 경기 침체 구간에서 리세션이 진입을 하면서 어 이렇게 되면 서민들부터 뭐 나자빠지겠는데 하는 경고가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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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못 견딜 때, 그때 금리를 올리는 것을 아마 막겠죠. 이제 줄이겠죠. 그러면 금리를 그때부터 금리를 낮추게 되면 경기가 최악의 구간까지 갔다는 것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 금리를 올리고 내리는 것에 의해서 지금 주가가 움직였다면 내년에는 금리도 금리지만 경기 침체 구간으로 넘어갈 수도, 넘어갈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 주가가 회복되고 경기가 좋아지려면 상당히 긴 시간과 강력한 대책이 필요할 수 있겠다. 이거를 감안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주식 투자를 안 하고 돈을 다 빼고 그러지는 또 않잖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잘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투자를 해야죠. 그래서 업종이 뭐 좋아질 걸로 예상되는 이차 전지가 지금 계속 잘 가는 거고, 또 실적이 좋아질 종목들, 개별주들 흐름이 이제 아마 곧 펼쳐지게 되겠죠. 내년도 기대감이 반영되는 순간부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보면서 투자를 해야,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런 분위기라면 전체 백이라면 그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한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주가가 그 빠지고 실적이 나빠질 수 있는 구간에서 그 삼십 퍼센트 이내에 드는 종목들을, 아마 삼십 퍼센트보다 훨씬 적을 수도 있는데 그 종목들을 찾아야 한다. 그거는 그 업황에 대한 최신 트렌드와 뉴스를 보면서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실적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일단은 훨씬 가깝고 정확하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요즘에도 계속 주가 움직이는 거 보면은 어, 좀 진짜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인 그런 페이크의 느낌이 좀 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고, 어, 일단 어, 수익이 났을 때 조금 짧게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일단 지금은 좀 더 현명하게 보이는 그런, 저는 하여튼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너무 그 지금은 잘못하면은 손실을 키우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어서 빨리 짧게 짧게 안 좋다 싶으면 짧게 끊어버리고, 어, 시장 분위기를 보고 다시 판단하는 그런 경우가, 뭐 저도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매일, 오늘도 그러고 뭐 매일 그러고 있어서 그거, 그런 것이 조금 더 낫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오늘은, 어, 코스피가 팔백 종목이 올랐고 여든여덟 종목이 빠졌습니다. 이런 날은 뭐 잘 무조건 뭐 들고 있, 있고 매수할 수밖에 없는 구간인 것 같고요. 코스피는 일 점 삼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어, 코스피 백도 비슷하게 움직였죠. 코스닥은 천삼백일 종목이 올랐고 백칠십일 종목이 빠져서 이 점, 어, 이 점 이육, 이 점 이일 퍼센트가 올랐고 코스닥 백오십이 이 점 육이 퍼센트 올라서, 어, 코스닥은 대형주들 흐름이 훨씬 좋았고요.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이 양 매수가 들어왔고 코스닥은 외국인이 팔고 기관과 개인이 매수했습니다. 자, 선물지수 지금도 크게 오르고 있네요. 아마 오늘 밤도 미국 시장 좋을 것 같고요. 원달러 환율은 영 점 팔팔 퍼센트가 내렸고 국제유가는 영 점 일사 퍼센트가 내렸습니다. 자, 코스피는 어제 영국의 감세안 철회 소식에 따른 해외 증시 강세 영향으로 상승 출발한 뒤에 지디피 발표를 연기한 중국을 제외하고 아시아 증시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했다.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급등 그리고 장중에 미국 선물 강세 영향으로 기관 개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어, 영국의 감세안 대부분 철회 그리고 양적 긴축 연기에 따른 안도랠리 이런 제목이 달렸는데 영국발 금융시장 불안이 완화됐다곤 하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거라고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 임상 변경 승인 등 개별 호재가 나왔던, 어, 제약주들 일부가 강세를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 보면 코스피는 시총 일, 이 위 삼성전자와 엘지에너지솔루션만 빠졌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이 육 퍼센트대, 셀트리온이 사 퍼센트대, 또 네이버와 케이비금융이 삼 퍼센트대 올랐고요. 코스닥은 셀트리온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이 또 자리를 맞바꿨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또 에이치엘비도 오 퍼센트대, 알테오젠 칠 퍼센트대. 오늘, 어, 바이오 상, 시총 상위주, 대형 바이오주들이 좀 잘 갔고요.
반면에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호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호재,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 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한 이 주 정도를 밀어 올렸던 거니까, 그럼 뭐 발표하고 나면 다음 호재, 다음 모멘텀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 좀 가라앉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좀 외국인 기관이 수익 실현하고 다른 종목들로 바꿔타는 그런 하루였다고 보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그렇게 분위기가 흐-, 흐름이 그렇게 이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메이드가 십육 퍼센트, 이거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좀 빠진 건데요. 뭐 엄청나게 올랐죠. 왜 올랐을까요? 어, 위메이드 왜 올랐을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의 로블록스의 호재가 오늘 나왔죠. 그 가입자가 이십 몇 퍼센트가 늘었다는 그런 호재가 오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의 이제 실적이 완전히 망가진 상태에서 이 기저 효과로 인한 내년도 실적이 좀 좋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씨젠이 거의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 파라다이스가 또 오 퍼센트대 상승. 반면에 신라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하락이 나와서 뭐 저도 약간 가지고 있다가 오, 오전에 다시 팔았다가 또 샀다가 뭐, 뭐 그런 와중에 오늘 아까 그 이게 이제, 어, 오일선 부분이 그 만 이천백 원대였는데 만 이천 원대 초반까지 밀려서 거기서 이제 바닥을 막 잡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다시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있고요. 뭐 최근 이제 요 몇, 어제 오늘 주가가 하락하는 가운데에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이슈, 가장 중요한 거는 손실을 최도, 최소화하는 거죠. 이렇게 줄이는 거죠. 그래서 어, 주가가 안 좋네 하면은 바로 비중을 확 줄여야 됩니다. 그래, 그러다가 그 뭐 분봉이라든가 이제 자신, 자기만의 방법으로. 근데 저는 오늘 낮에 너무 바빠가지고요. 어, 일단 비중을 뭐 엄청 확 줄였다가 조금 매수했다가 그 이제 그러다가 완전히 덜어놓은, 덜어내고 중간에 그 그러니까 일, 일과 일 사이에 잠깐의, 어, 시간이 났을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해놓고 다시 그 나중에 이제 보질 못하고 있다가 막판에 조금 매수를 하면서 어쨌든 지금 만 삼천 원 가까이까지 일단, 일단은 바닥에서는 주가가 좀 올라온 상태고, 또 내일 시간외가 좀 빠졌더라고요. 백 원인가 백오십 원인가 빠져서 내일 또 약세 출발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심해야 되고, 그 갖고 뭐 지금 장기로 갖고 계신 분들이 원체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어제 오늘 사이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장 초반에 흔들릴 때 비중을 반드시 줄여야 되지, 줄여야 됩니다. 지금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종목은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질지 십 퍼센트 빠질지 알 수 없죠. 근데 일단은 지금, 어, 아래쪽에 지지라인이 만 이천 원대 초반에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만 이천구백오십 원에서 많이 빠져도 만 이천오백 원 부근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내일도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하고 빠지면 좀, 어, 비중 줄이면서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자, 업종 보니까 코스피는 비금속 광물인데 오늘 포스코케미칼이 뭐 포드 모터의 이 경영진 씨이오하고 이제 뭐 회동이 있었다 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칠 퍼센트대 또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어느새 십팔만 원대까지 이제 왔고 정말 많이 올랐어요, 지금 최근에. 그러나 아직도 뭐 그 저는 포스코케미칼, 그러니까 이, 이, 이런 흐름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종목 또 엘엔에프 같은 종목이 나중에 또 이렇게 될 겁니다. 왜냐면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어, 그때만 하더라도 포스코케미칼 주가 흐름 안 좋을 때, 어, 얘가 이제 그 투자를 원체 많이 해놔가지고요. 그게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어, 결실을 맺게 되는데 그런 기대치가 올해 말쯤 되면요, 더 끌어올릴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 좋았던 업종이 전기 전자 업종인데 그래도 약간 올랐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뭐 영 점 오일 퍼센트, 그 다음에 삼성전자고 영 점 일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하락을 했기, 대형주들이 하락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상승 종목을 보면은 디지털 콘텐츠가, 어, 제일 좋았는데 아이엠비씨가 십칠 퍼센트대, 위메이드 삼총사가 쫙 이렇게 올랐고, 그 다음에 뭐 컴투스라든가 조이시티라든가 이렇게 카카오게임즈라든가 게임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가장 안 좋았던 업종, 오늘 유일하게 빠진 업종이 일반 전기전자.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인터엠도 그렇지만 에코프로비엠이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스피 의약 상승 종목은 신풍제약 우선주, 그 다음에 일성신약, 신풍제약이 각각 팔, 칠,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어, 코스피 의약 하락 종목은 딱 두 종목, 제일약품과 일양약품 우선주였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어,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어, 휴마시스 이십사 퍼센트대, 앱클론 십육 퍼센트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네이처셀, 엔케이맥스, 오스코텍, 그 다음에 하이텍팜이 네 종목이 이렇게 올-, 빠졌습니다. 공매도는 사백팔십팔억 원 늘었고 삼성전자와 에코프로비엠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이 과열 종목 지정이 됐고 위메이드가 내일자로 지정이 됐죠. 어, 그렇게 아까 봤는데, 그리고 거래 대금 상위 종목 보니까 코스피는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아, 카카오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위메이드, 에코프로, 알테오젠 순이었습니다. 자, 거래 비중 상위 종목 보니까 코스피는 에스원, 삼양홀딩스, 아모레G, 메리츠증권, 씨에스윈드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코엔텍, 메지온, 휴온스, 유니테스트, 티씨케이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오늘 좀 흥미로운 뉴스, 지금 팔월 달에 주식시장에서 빠져나와서 시중에 풀린 돈이 이십사조 육천억 원이 늘었다는 거예요. 기준금리를 올렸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금리를 올렸으니까 시중에 있는 금융상품들이 더 많은 이자를 쳐줄 테니 당연하게 돈이 어, 불확실한 투자를 해야 되는 증시에서 확실한 오 퍼센트 이상의 이자를 주는 일반 금융상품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어, 정기 예금과 적금이 역대 최대로 늘어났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증시에는 계속적인 그 어떤 하락, 증시에는 하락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 경제가 일 년 안에 침체에 빠질 확률이 백 퍼센트다 하는 전망이 나왔다. 그래서 블룸버그가, 음, 자체 개발 모델로 분석한 어떤 결과, 프로, 프로그램을 돌려본 결과, 어, 내년 시월 이내에 미국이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이 백 퍼센트로 상승했다. 그래서 지금 이 최악의 인플레이션과 이걸 깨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급격히 올리는 게 결국은 미국 경제를 필연적인 침체로 몰아넣게 될 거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증시가 다시 폭락할 가능, 폭락, 이라, 폭락도 폭락인데 하락 추세가 기-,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게임주가 오늘 많이 올랐던 이유, 로블록스의 일봉 차트인데, 자, 오늘 뭐 결과적으로는 십구 퍼센트대 올랐는데 뭐 장중에는 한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조금 내려왔죠. 갭상승을 해요. 그래서 단숨에 육십일선 위로 뛰어 올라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윗꼬리를 좀 달았지만 어쨌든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야, 로블록스 오늘 게임주들의 흐름을 굉장히 좋게 만들 수 있었던 요인이었고요. 어, 가입자 수가 유료 게임, 아마 유료 가입자 수가 이십삼 퍼센트인가 올랐다고 이렇게 아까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음, 오늘 게임주 흐름이 좋아지겠구나 하고 예상을 했었는데 이 아마 이게 원인이 하나의 원인이 됐을 거고요. 또 하나는 게임주들의 내년도 실적 전망들이 하나같이 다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는 오늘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매수할 만한 자리가 아닐까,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지금, 어, 에이디씨라고 부리는, 부르는 그 이제 항체 의약 접합물, 뭐 그렇게 불렀나요? 아주 그, 음, 그러니까 새로운 먹을거리인 거죠. 그래서 지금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어, 해석을 하고 쓰고 있는 에이디씨라고 하는 이 이제 접합체 물질의 그 기, 플랫폼 기술 옵션을 도입하겠다 하는 그런 공시가 오늘 아침에 나와, 오늘 아침 여덟 시쯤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피노바이오라고 하는 상대 회, 회사와 이제 계약을 맺고, 뭐 이 다음 페이지 보면 뭐 계약금 십억 원을 지급하고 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야, 이게 이제 그 그러니까 어, 기존에 바이오시밀러 우선으로 가던 게 지금 여러 진짜 파이프라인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고 종합 제약사로 거듭나는 그런 또 하나의 신호탄이 되는데요. 이게 이제 얼마나 중, 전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오늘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아마 그런 것들이 어, 저, 아마 이 어느 정도는 주가 상승의 원인이 됐을 거예요. 자, 보면요. 음, 셀트리온이 이제 항암제를 만든다고 하는데, 지금 기존의 바이오시밀러들 보시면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유방암 위암 치료제 허주마, 뭐 비소세포 폐암 난소암 치료제 베그젤마, 이런 항암제를 많이 확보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더 앞으로 훨씬 다양한 항암제 개발이 가능해질 거고, 나아가서는 아마 신약 개발까지도, 항암 신약 개발까지도 뛰어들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러면 이거는 상당히, 왜냐면 돈을 못 벌면서 매, 이제 기술 개발, 신약 개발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다 지금 기존의 탄탄한 바이오, 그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 가지고 돈을 벌면서 쏟아붓는 거죠. 기술 개발에. 이거는 다르죠. 그래서 훨씬 빨리 개발할 수 있고, 저는 그래서 이게 좀 아직은 좀 먼 얘기겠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소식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수급 볼까요? 수급이, 음, 오늘 셀트리온은 외국인 기관 양 매수가 들어오면서 칠천 원 올라서 십칠만 원대 거의 후반까지 갔었고요.
헬스케어도 외국인 기관 양매수 들어오면서 어, 육만 육천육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서 이제 곧 칠만 원 가까이까지 붙이지 않을까 싶고요. 제약은 외국인만 매수하면서 이천 원이 올랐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약했죠. 위메이드 오늘 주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외국인이 엄청 팔았고 개, 기관이 조금, 그리고 개인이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주가 하락이 좀 예상되고요. 오, 오늘 매수한 기관도 사실 거의 삼분의 이가 투신인데, 투신은 개인들 펀드 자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연기금과 사모펀드의 매수만으로 주가를 떠받치고 있기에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이 보입니다. 외국인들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자, 에코프로비엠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커졌죠. 지금 그래서 구만 초, 구만 원대 초반, 팔만 원대 후반에서부터 십, 거의 십일만 원까지 올렸, 십일만 원 넘게 올라갔었죠. 올렸다가 빠졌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호실적 기대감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올렸던 거니까 이만큼을 이제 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강원랜드 외국인 매수가 삼 일 연속 들어오면서 오늘도 상승했습니다. 자, 시간에 보면은 셀트리온 영 점 이팔 퍼센트 오백 원 오른 십칠만 칠천 원, 헬스케어 영 점 삼 퍼센트 이백 원 오른 육만 육천팔백 원, 제약 영 점 일오 퍼센트 백 원 오른 육만 오천오백 원, 위메이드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에코프로비엠 영 점 일구 퍼센트 이백 원 빠진 십만 사천육백 원, 강원랜드 영 점 사이 퍼센트 백 원이 오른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면은 셀트리온은 주가 흐름이 좋지만 이백사십일 선에 붙었습니다. 조금 눌리지 않을까요? 어, 이백사십일 선을 뚫으면 위쪽에 육십일 선이 있어서 역시 마찬가지. 이백사십일 선을 뚫었다 싶으면 위쪽에 육십일 선이 저항선이 될 거고 한 번 정도는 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헬스케어도 육십일 선, 백이십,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밀렸죠. 그리고 오늘 올랐지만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있는 이 선에서 지금 더 뚫지 못하고 있잖아요. 약간 눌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양이고요. 자, 제약은 좀 다르죠. 제약은 이평선이 다 밀집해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위쪽으로 튀었습니다. 뭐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그래서 제약의, 셀트리온 제약의 차트만 보면은 위쪽에 육십일 선 부근까지 좀 올리지 않겠느냐 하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셀트리온과 헬스케어가 위쪽에 이동 평균선을 뚫으면 제약은 육십일 선 부근까지 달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자리는 칠만 오천 원쯤 되네요. 그리고 위메이드 오늘 이십일 선 위에서 갭상승 출발해서 급격히 올랐지만 위쪽에 육십일 선 부근까지 간 다음에는 밀려 내려왔고요. 하지만 이십일 선 위로 뛰어 올랐다는 것은 이제, 어, 상승 어떤 반전, 상승 추세로의 전환 이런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일 선, 주가가 이십일 선 위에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중요하게 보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이십일 선 위쪽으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게임주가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좀 커 보이는 그런 구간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어, 이, 위쪽에 이동평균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아니죠. 육십일선하고 이백사십일선이 있는 데에서 크게 눌렸습니다. 음, 아래쪽에 오일선까지 다 빠졌고요. 아래꼬리 달고 좀 올라갔지만 사실, 어, 아직은 약세가 다 회복된 건 아니고, 그 밑에 쪽에 있는 이제 매물대가 굉장히 길게 뻗어 있는 매물대 하단 부분에서 오늘 아래꼬리 끝이 형성된 거고요. 매물대 지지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오늘 저점 부근, 어, 십만 사천 원 정도, 십만 삼천 원대 정도에서 저점을 잡거나 이걸 깨면 아래쪽에 올라오고 있는 십일선, 십만 원 그 정도에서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구만 원대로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 실적이 원체 좋아가지고 다시 상승 추세로 바뀌는데, 어, 내일 바로 바뀔지 아니면 조금 더 눌릴지는 또 내일 시장을 봐야 되는 거죠. 일단 오늘은 호재를 발표했지만 뉴스가 사라진 것에 대한 그런 실적 그 발표 후 수익 실현, 이런 전형적인 뭐 삼성전자 같은 그런 모습이 그 나왔죠. 자, 강원랜드 이제 드디어, 어, 위쪽에 올-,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었는데 단숨에 십일선까지 회복을 했고요. 이게 이십일선까지 갈까? 이만 삼천 원대 후반, 그게, 어, 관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단 위쪽에 매물대 긴 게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조금 이만 사천 원대 초반, 이만 사천 한 이삼백 원 정도 되면은 약간 더 눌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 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아까 보여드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미국 시장 선물지수 보면요. 엄청 오르고 있죠. 다우존스가 삼백오십칠, 또 나스닥이 백구십팔 점 칠오 이걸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지금 현재는 어떨까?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다우존스 선물지수가 사백십팔 포인트, 나스닥은 이백칠 점 칠오, 이백팔 포인트까지 계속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밤 미국 시장도 큰 폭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예상이 되고, 내일 우리 시장도 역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계속 올라가네요. 예. 지금은 미국 증시 선물이 워낙 좋고 미국 증시의 흐름이 완전히 좋아서 오늘 밤 미국 시장, 내일 우리 시장 한 번 더 기대해 볼 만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